안녕하세요, 기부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가지고 한번 소개와 랜덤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배경 한번 보시죠. 이번 신규 쿠키 양파맛 쿠키 나왔습니다. 한번 소개해볼게요. 일단은 내 쿠키도 보시면 양파맛 쿠키 신쿠키 나왔어요. 한번 봐볼게요. 양파맛 쿠키 능력은 이렇게 장애물 부시면서 능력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 다음에 신규 펫 양파 물고기 나왔습니다. 양파맛 물고기 능력은 이런 식으로 뭔가 시야 같은 거 있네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해볼게요. 엔드 구에서 여기 말고 여기죠. 일단 이거 건너뛰기 해줄게요. 됐죠? 조합은 기비가 준비해놨어요. 이렇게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신규 쿠키, 양파맛 쿠키, 랜덤 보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있죠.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받아주죠. 스킬을 게임에서 갈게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이런 식으로 장애물을 이렇게 붙이면은 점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한번 달려볼게요. 과연 이번 신규 쿠키 몇 점 나올까요? 한번 봐볼게요. 일단은 군지 빨리 먹어주고, 군지 빨리 먹어주고, 장애 부숴주고, 체력 먹고요. 오, 천천히.
점수는 이천만 점. 포션 가지고 기다려줄게요. 거리가 먹고 진짜 먹어주고 장애포를 부숴주고요. 점수는 구천칠백. 이어 달리기 할게요. 장애요정 체력 먹고 공격 빨리 먹어주고요. 점수는 일억 넘었어요. 부숴주고 일억 사천칠백. 거대화. 점수는 일억, 일억 오천. 또 부숴주고 아, 죽었네요. 점수는 일억 칠천육백. 바로 좀 받아주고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양파맛 쿠키 나왔습니다. 이번 신쿠키는 괜찮게 나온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양파맛 쿠키 꼭 뽑으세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나 여러분, 재밌는 댓글 보시고 기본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